네, 반갑습니다. 중장기 종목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 먼저 보실게요. 오늘 조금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오늘 좀 크게 올랐다가 지수가 조금 살짝 눌리면서 다시 밑으로 빠지는 모습을 그렸거든요. 이게 조금 아깝네요. 저는 밑에서 여기에서 조금 매물대에서 조금 위아래로 흔들 가능성이 있다고 봤는데 조금 더 위로 올려놨다가 지수가 살짝 눌리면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 다시 살짝 하락할 가능성은 있고, 이거 내일은 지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지수가 갑자기 내렸어요, 여러분들. 갑자기 어느 정도 잘 유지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훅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저는 전체 종목들이 좀 하락을 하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전쟁 이슈가 다시 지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애매한 상황이다, 지수가 지금. 저는 그렇게 판단이 돼요. 그래서 내일 지수까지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내일 지수까지 확인해 보시고 지수가 괜찮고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아준다 라고 하면 조금씩 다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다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계속 분할 매수로 소량만 계속 접근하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럼 결국엔 크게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세게 사들였습니다. 기관에서는 좀 털었고요. 투신 금융투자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투자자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은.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내일 지수 흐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이거 어저께 나온 뉴스, 이 수주 때문에 결국엔 올라간 거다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네요. 지금 나온 뉴스들은 그렇게밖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에는 올라갈 종목이다. 계속 계속 수주를 할 거고, 호반에 들어가는 뭐 전선들, 호반 건설사기 때문에 건설을 지으면서 들어가는 전선들은 다 얘네가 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회사를 두는 거고, 결국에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태양광도 걸려 있고요, 모멘텀이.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꾸준하게 매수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다음 종목 보실게요. 다음 종목은 초록뱀 미디어입니다. 초록뱀 미디어 오늘 위아래로 살짝 흔들다가 밑으로 아까 전에 12시 조금 넘어선가요? 1시쯤인가요? 밑으로 하락을 폭락을 싹 할 때 또 폭락을 했다가 다시 위로 살짝 올려놨는데, 지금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갔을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갑자기 이슈가 터지면서 갑자기 밑으로 하락했다 다시 말아 올려놓는 모습을 그렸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계속해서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하셔도 되지만 지수 상황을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 지금 전체 종목들 여러분들 지수상황이 지금 애매한 자리라서 지수상황 체크 안 하시면서 가시면 조금 마이너스 세게 먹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수상 체크하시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계속 계속 매수하시면 저는 크게 갈 거라고 봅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 개인이 털었고요. 기관 투신 금융투자에서 받았네요. 기관에서 받았네요, 여러분들. 이거 나쁘지 않네요, 지금 상황. 기관에서 안 나가고 받았다. 외국인만 살짝 털었다. 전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 대신에 결국엔 이 매물대, 여기 있는 매물대를 어떻게 뚫고 올라가서 240선 위로 안착을 할 것인지까지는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면 결국에는 이런 형식으로 위아래로 흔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돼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별다른 내용 없습니다. 여러분들 별다른 내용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 그나마 그래도 빨간불로 올려놨는데 계속 위아래로 조금 흔드는 모양을 그렸어요. 결국엔 여기까지가 지지 라인이다. 근데 이것도 지수가 무너지면 빠집니다. 지수 상황 체크를 잘 하셔야 되고, 지금 이 상황에선 저는 계속 계속 위아래로 조금씩 흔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나쁘지 않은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나쁘지 않은 종목이고 결국엔 크게 갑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개인만 털었네요. 기관 투신, 금융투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근데 뭐 많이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계속 이런 형식으로 들어와 줘야지 어느 정도 지지하다가 충분히 올라가는데 이런 형식으로 지금 현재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사실 결국엔 들어올 때까지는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고, 이건 기관 투신 금융투자에서 조금 물량을 받아주면 계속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만 물량을 조금 받아주면 결국엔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별다른 내용 없네요. 뭐 9시간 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건 뭐 의미 없고요. 실화시 기사고, 4시간 전에 한화시스템 발사 시기는 위성 초소형 위성 개발에 성공했대요. 그래서 발사를 한다. 근데 그 시기가 아직까지 미정이다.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결국에는 나쁘지 않은 뉴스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전 충분히 올라간다. 뭐 그리고 에어택시 뭐 이런 것도 걸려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많이 걸려 있어요, 얘네들은. 그래서 전 충분히 올라간다라고 봅니다. 다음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보시게 되면 오늘 살짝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살짝 내리는 0.15% 밖에 안 빠졌네요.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일단 지수가 무너지면서 여기까지 내렸기 때문에 이 지수 상황을 체크하시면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지금 이 6종목, 제가 방송에 올리는 6종목은 지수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전체 종목들이 다 그렇긴 하지만 특히 지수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 상황을 체크를 해보셔야지 된다. 그리고 계속 계속 지수 상황을 체크를 하시면서 끌고 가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기관 투신에서 다시 붙었네요. 개인만 조금 털었습니다. 일단은 내일까지 흐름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기관 투신에서 다시 붙긴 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지 않으면 얘네들이 결국에는 다시 빠지거든요. 그래서 매수세를 좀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타 법인에서 좀 털었고 연기금에서도 좀 털었습니다. 매수세 꾸준히 확인하시면서 분할 관점으로 조금씩 천천히 매수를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6시간 전에 나온 기사고요. 연간 실적 증가율이 10% 상회할 것으로 전망. 잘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나쁜 기사 아니고요. 뭐 전체적으로 나쁜 기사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는 반도체 이슈 걸리면 충분히 올라간다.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지수가 무너지면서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밑으로 그냥 다 밑으로 잡아 끌어내렸거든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 올라갈 때 조금 힘겹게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그래도 분할 관점으로 아직까지 240선을 깨고 밑으로 하락한 게 아니기 때문에 분할 관점으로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지수체 부분은 좀 체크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저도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지수가 갑자기 좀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훅 무너지면서 전체 종목들이 갑자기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놀랐어요, 저도. 근데 지금 상황은 뭐 나쁜 상황 아니고 전체적으로 240선에서 잘 지지를 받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다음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카카오게임즈 살짝 눌렸어요. 위아래로 흔들면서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도 지수가 무너지면서 살짝 눌렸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는데 결국에는 여기 이 지지라인까지 뭐 깨지진 않을 것 같고, 여기 깨지더라도 여기까지 62,000원 정도까지는 좀 열어두고 가셔야 되긴 하지만 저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선 매수를 꾸준히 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쁜 자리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상황은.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외국인 털었습니다. 개인이 물량을 받았고요. 기관 투신 금융투자 털었어요. 이거 내일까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매수하실 때 내일 지수 상황을 어떻게, 지수가 어떻게 흘러갈지까지 보시면서 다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연기금은 계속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기관에서 조금 턴 모양을 그렸기 때문에 물량이 많이 나간 건 아니에요. 근데 조금 털었다 그러면 내일 상황에 따라서 좀 더 털 수 있으니까 조금 상황 체크하시면서 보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할 관점으로 좀 소량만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저는 지수 상황은 계속 계속 체크를 하셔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나쁜 기사는 없고요. 뭐 1일 전에 오딘 올해 공선정 뜬다 뭐 이렇게 나오고, 시즌 5 시작 오픈 뭐 이렇게 나오네요. 별다르게 나온 기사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7시간 전에 대만, 오딘을 대만에 출시한다. 5월 31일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대만에 출시해가지고 뭐 성공적으로 되면 저는 주가는 충분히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결국에는 게임 업체이기 때문에 게임 하나만 떠주면 여러분들 결국엔 올라갑니다. 이 주식은. 그래서 꾸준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입니다. 살짝 올려놓고요. 조금 밑으로 다시 하락을 시켰어요. 그래서 지금 0.43% 거의 종가 보합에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내일까지 추이 지켜보시다가 내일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요. 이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뚫지 못하면 여기 12만 5천원 뚫고 위로 안착하는 것까지 보시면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는 위아래로 흔들 가능성이 있고 위아래로 흔들다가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조심히 접근하셔라. 접근하실 분들은. 그리고 반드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 좀 위험합니다. 지금 현재 자리가 위험하고 지수 상황도 좀 불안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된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개인이 털었습니다. 기관투신에서도 계속 털고 있어요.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결국에는 이슈 걸어서 올라가긴 갈 건데 저점이 여기가 아닐 가능성도 있어요. 조금 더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서 지수상 체크하시면서 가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연기금에서 오늘 조금 받았고 사모에서도 계속 털고 있어요. 기타 법인만 조금씩 받고 있고 오늘 조금 털었는데 전체적으로 투자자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누군가는 물량을 계속 받고 있긴 한 것 같은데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돼요. 그래서 좀 12만 5천원 여기 뚫고서는 안착하는 것까지 보시고서 매수를 진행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돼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일본 회사에서 뭐 분리막, 뭐 지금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하고 있는 거를 시장에서 출시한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의미 없어요. 어차피 우리나라가 탑일 거예요. 자, 이런 뭐 2차전지, 뭐 2차전지 분리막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탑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엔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지금 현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서 저는 조금 애매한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하실 분들은 12만 5천원 뚫고 올라가서 안착했을 때 그때 매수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